논어집주 이인편 사 장. 자왈 구지어 인의 무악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진실로 인의 뜻을 둔다면 나쁜 것이 없다. 네, 자왈 구, 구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말 뭐뭐라면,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가지고 가정에 쓰이는 그런 단어인데요. 우리가 옛날엔 습관상 진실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뭐 저도 진실로 뭐뭐 한다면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 의미는 어 진짜 뭐뭐가 된다면, 만약에 뭐뭐가 된다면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이게 뭐 진실로, 뭐 정말로 이런 게 들어간 이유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진짜로 이루어진다면, 이게 정말로 실현된다면 그런 뉘앙스로 어, 구자가 진실로 이런 뜻을 가진다. 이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 지라고 하는 거는 위에 이게 선비사가 있고 밑에 마음심이 있어서 뭐 옛날에는 선비의 마음이다 막 그러기도 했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고요. 이 선비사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갈지자입니다. 갈지자. 갈지자 밑에 마음신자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갈지자가 옛날에 어, 서체가 이렇게 쓰는 서체가 있거든요. 이게 쭉 펴지면은 선비사의 이거 이 획처럼 되겠죠. 실제로는 선비사가 아니라 갈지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향하는 바, 마음이 가는 바가 지자, 뜻 지자거든요. 그래서 뜻을 두다, 지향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주석 같은 데서는 심지, 소지, 마음이 가는 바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죠. 음. 지, 어, 어디에 지향을 두다, 인에 지향을 두었다면, 여기서 컴마 음, 했다면 무악야, 나쁜 것이 없다 이렇게 되죠. 나쁜 것이 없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진실로 인의 뜻을 둔다면 나쁜 것이 없다. 음. 근데 이 뜻을 둔다라는 거는 이게 내가 이걸 해야지, 이쪽으로 나아가야지 라고 지향하는 건데 인의 뜻을 둔 것만으로 나쁜 게 없어진다는 뜻일까요? 이게 무슨 의미로 한 말일까요? 음. 일단 논어를 읽으실 때 제가 몇 가지 이제 기준을 드리는데, 공자가 한 말이 현상을 두고 한 말인지, 그러니까 현실을 두고 한 말인지, 뭐 지향을 두고 한 말인지, 혹은 뭐 당위로 말한 것인지, 이런 것을 한번 어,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 현상에 대한 말이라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겠죠.
요즘 사람들은 뭐 어떠한데 이 행동은 잘못되었다. 이런 게 현상에 대한 말일 수도 있겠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어떤 거에 대해서 이거는 잘한 일이다 하는 건 뭐 현상에 대해서 한 말이겠죠. 지향이라고 하는 거는 나는 이렇게 하고자 한다, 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는 게 지향이겠고, 당위는 나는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거 마땅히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음. 이거 외에도 뭐 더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겠지만 지금 이 문장은 어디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만약에 현상이라고 한다면 인의 뜻을 둔다면 저절로 악이 없어진다. 정말 그럴까요? 이런 좀 납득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아마 이걸 지향으로, 어, 이것을 지향해야 한다라는 의도로 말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인의 뜻을 둔 사람들이라면은 최소한 아, 내가 나쁜 행동은 하지 말아야겠다. 음, 나쁜 짓은 없어야겠다라고 어, 그런 거를 지향하라 하고 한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무악야라는 어떤 효과를 어, 공자가 지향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고요. 자왈 구지어인의 무악야. 중국어 子曰：苟志于仁矣，无恶也。 네, 이번 한 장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